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59408번입니다. 감정가는 11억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14억 원, 전용면적 31평에 분양면적 39평에 1차 최저가는 11억 원입니다. 보증금은 1억 1천만 원이며 입찰일은 2021년 4월 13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 경매 물건은 동탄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위는 택지개발지구 내 아파트 단지와 근린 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 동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 경매 물건은 전용면적 31평에 분양면적 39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2020년 5월 기준 11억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4월 13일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는 1억 1천만 원입니다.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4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 경매 물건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14억 원이며 매매 하단가는 13억 원, 매매 상단가는 14억 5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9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한화건설이 시공하여 2015년 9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25개 동에 1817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875대이며 최고층 36층 중 경매물건은 5층 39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2월 17일에 설정된 애플 AMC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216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중복으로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25억 5,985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확인하여 권리 변동 현황을 체크 바랍니다. 현황 조사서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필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바라며, 참고로 근본 사건의 경우 비교적 큰 금액의 미납이 확인되고 있는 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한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화성시 동탄 2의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에 의해 투기 과열지구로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대출 규제가 적용되고 있으니 경락잔금 납부 계획을 사전에 체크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확인한 결과 최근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020년 7월에 12층이 11억 5,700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 추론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경매물건과 동일 평형대 14억 원 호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을 분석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화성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12%, 매각률은 76%, 경쟁률은 7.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3월 18일에 진행된 화성시 능동 동탄 푸른마을 신일 해피트리의 경우 2층이 1차 입찰에서 7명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27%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화성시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청계동 동탄역 시범 한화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